밖에 없나? 이거를 어디서 봤더라? 온 김에 상자 또 다 까버리고. 얘는 어디다 쓰는 거지? 뭐야 이거는? 스타크롬이 어디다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벤트. 배틀 패스가 여기 있었네? 일단 빨 거는 다 빨고 고! <clears throat> 위에 방금 파란색 하나 보였다? 저거에 데이면은 정신 계속 깎이나? 그새 또 달았네? 이요. 얘 정신이랑 같이 채워주는 게 필요하다. 고. 침대에서 취침하기, 취침을 하면 홀리 쉣. 스트레스가 해소가 될까? 이거 왜 위로 올라가고 싶지? 위로 가면 뭐가 있을 것 같다 왠지. 이게 아무데나 소환이 되는 게 너무 좋은데? 아, 여기도 집을 지어놨다 내가. 아, 내려갈 수 있구나 이쪽으로.
여기 비트가 많이 있다. 음, 여기 있네. 비트! 너 씨, 아무 때나 나오지 마, 인마! 여기에 자리를 잡은 사람들은 고인물인 거 아니야? 이걸 알고 잡았을까? 아니면은 운 좋게 여기에다 잡았을까? 감자. 이제 이 피브이피면 저 총소리 듣고 가서 두드려 패는 거야. 일단 집에 가자. 내려. 왜 또 여기서부터는 어두워지는 거죠? Welcome back. Memetic 인터페이스를 열어 브론즈 기술을 해제. 해제.
Sigoe shared some new memetics with us. Let's head back to our territory and get some crafting.
이동수단 건설 수리 개조를 할 수가 있다. 저 특성은 뭐야? 개인 영지로 돌아가기? 어우, 열두 시 반이야 벌써. 이보시게요. 잠시만요. 남의 집에 들어왔으면 이 새끼 돈은 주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냥 가네? 그거 아직 못 배워가지고 못 만드나? <clears throat> 요거는 권총, 원거리. 나는 당연히 산탄 아니야? 산탄총은 슈퍼 트랜스, 공허에게 백 퍼센트 데미지. 공허는 뭐야? 공허가 저기 괴물들인가? 이거 바꿀 수 있나? 질주, 스태미너 소모 감소. 감염물이 필드에 있을 시 보스와 엘리트에게 주는 피해. 감염물이라는 게 뭐죠? 그냥 그 돌아다니는 애들 말하는 거야? 걔네를 감염물이라고 하는 좀비 아니야 그것들은? <clears throat> 일단 샷건 껴봐. 아, 해제되네. 그 다음에 약을 만들 거면 빗물 이런 걸 일단 기본적으로 뽑아야 되고, 이슬수집기 같은 거, 태양광, 동물 포획, 이거는 건물. 회복으로 가야 되나? <clears throat> 어? 전기톱도 있네? 여기를 먼저 뚫는 게, 뚫으면 좀 발전이 빠를 것 같기도 하고요. 먼저 뚫으면? 그딴 게 없나. 나 또 열심히 모아왔지.
이거 다음 시간에 왔는데 다 없어져 있는 거 아니야? 아, 피브이이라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경기관총도 뽑고 싶단 말이지. 근데 재료가 없어. 아니, 세상에 어떤 사슴이 저격총에 머리에 맞았는데 안 죽지? 얘네는 왜 이렇게 평온하니? 우유조. 나 쟤를 맞출 자신이 없다. 쿠나이 조금만 더 만들어두고 열세 개 풀로 뽑아버려? 쿠나이가 겁나 달달한데? 하고 아우, 울겠다. <clears throat> 에, 자, 그러면 슬슬 가보실까요? 이제 내가 또 뭘 해야 되니? 영지 수용 이거 말하나? 클레어와 대화. 침대에서 취침. 내 침대 어디 있니? 아, 근데 그거 잔다고 뭐 날이 바뀌진 않을 거 아니야. 있나 임마? 일어나. 장비 제작대에서 하나 만들라네?
그거는 뭐 미래의 나에게 맡기지. 장비는 뽑을 수 있어. 장비 제작대는 지금 만들 수 있나? 못 만들면 또 뽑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잖아. 장비를 하나 만들어라. 너 옷도 조만간에 뽑으려고 했으니까. 근데 재료가 없네? 분명히 재료가 빵빵했는데 왜 다 어, 어디로 갔지? 아, 다 갈았구나. 아, <laughs> 다 갈아버렸구나 내가. 여기 있나? 다음 시간에 저희 가서 말 걸면 되고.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죠. 녹화 끝낼게요. 녹화 끝. 아마 또 한 삼 일이나 사 일 뒤에 돌아올 건데, 삼, 사 일 뒤에 돌아올 건데 그때 오면 집이 그대로 있을런가 모르겠네. 삼, 사 일 뒤에 오면 나는 이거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clears throat> 육포를 만들 수 있게 되네. 됐어? 끝!